이번 시간에 제삼 절 사회성, 인지, 정서 발달부터 들어갑니다. 어, 이 내용들은 우리가 이제 발달 심리에서 이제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좀 숙지하셨으면 여기에서 좀 진도를 빨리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먼저 일 번은 사회성 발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뒤에 이 번은 인지, 세 번째는 정서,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나올 거예요. 자, 사회성 발달입니다. 사회성은 아시죠? 다른 사람이나 주변 환경과 관계를 맺어가는 특성을 사회성이라 말합니다. 어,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는 인간의 어떤 근본 성질이고요. 인격 혹은 성격 분류에서 나타날 수 있는 특성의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격 검사에도 이제 사회성이 높은지 낮은지 그런 것들을 측정할 수가 있죠. 사회에 적응하는 개인의 소질이나 능력, 대인관계 원만성 등을 말합니다. 어, 사회성 발달의 첫 번째는 사회성 발달의 특징. 또래 친구와의 친밀감이 강해지고 부모로부터 정서적으로 독립하려 하고 인간관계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사회적 특징이라 말하죠. 사회성 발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부모와의 관계입니다. 부모의 보호에서 벗어나려는 독립성이 강해진다 했고요. 솔직하며 진지한 대화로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자, 선생님과의 관계는 예의를 지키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요. 긍정적인 유대관계를 갖습니다. 또래 친구와의 관계가 이제 청소년기 때 중요하죠. 청소년기는 친구들과 관계가 가장 친밀한 사이, 아, 시기가 되고요. 가치관 형성에 도움을 주는 것이 또래 친구입니다. 그리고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며 위안이 되기도 하지만 지나친 동조는 문제가 될 수 있죠. 어, 지나친 동조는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요인도 되기도 합니다. 자, 밑에 실력 따지게 보면 브론펜 브레너의 생태학적 모형이 나왔습니다. 청소년기 사회적 맥락을 이해하는 것인데 다섯 가지의 체계가 나올 거예요. 브론펜 브레너의 생태학적 모형은 청소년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맥락적 요인들을 끊어요. 거시적이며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사회문화적 주도체계, 즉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시간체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내부 체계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들 체계 내에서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것은 청소년기의 발달을 연구하는 중요한 배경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미시체계, 두 번째 중간체계, 세 번째 외부체계, 네 번째 거시체계, 다섯 번째 시간체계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사례가 있죠. 이 사례들이 조금 중요할 수 있으니까 사례 체킹을 해 주시고요. 간단하게 이거부터 써보고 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체계를 이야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브론펜 브레너의 생태학적 모형에서 뭐 대상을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의 청소년이라 하자. 자, 그러면 중학교 삼 학년 청소년의 어, 체계들을 맥락적 차원에서 다섯 가지 체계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시체계입니다. 미시체계는 소속체계라고도 합니다. 말 그대로 중학교 청소년이 소속돼 있는 체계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가족입니다. 학교고요. 그 다음에 또래 집단입니다. 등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좀 중요도가 있어요. 두 번째는 중간체계입니다. 중간체계는 바로 위에서 했던 미시체계 간의 연결망을 말합니다. 미시체계 간의 연결망을 우리는 바로 중간체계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사례로 나온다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족, 그 다음에 줄 긋고 학교, 그 다음에 뭐 학교, 줄 긋고 또래, 집단, 이런 식으로 등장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간체계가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외체계입니다. 외부체계라고도 하고요. 자, 외부체계는 어, 소속되어 있지는 않지만, 중학교 삼 학년이 소속되어 있지 않지만 영향을 미치는 체계입니다. 영향 미치는 체계를 우리는 외부 체계라 말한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부모님의 직장입니다. 부모가 맞벌이 하네요. 부모의 직장은 이 중학교 삼 학년 청소년의 외부 체계가 됩니다. 네 번째 거시체계입니다. 거시체계는 어, 이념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정책, 제도 이런 것 등을 우리가 거시체계다 이렇게 말합니다. 청소년 문화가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청소년 문화, 청소년 제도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죠. 자, 마지막 시간체계가 있다. 시간체계는 시간체계는 어떤 역사적인 환경을 우리가 시간체계라고 말해요. 역사적 환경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시간체계다. 이렇게 정리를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체계 중에 내부 체계라고 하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내부 체계 X 이런 식으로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재를 보시죠. 교재에 있는 내용은 이거를 먼저 바탕으로 해서 쭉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미시체계 들어갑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접촉하는 친밀한 물리적 환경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청소년의 발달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생애 초기에는 집과 가족이 미시체계를 대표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놀이터, 학교, 또래 친구, 여름 캠프, 교회 등이 중요 미시체계가 되겠습니다. 이들 요인들은 청소년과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상호작용을 갖습니다. 일반적으로 청소년기의 또래 미시체계는 다양하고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지위와 특권, 우정, 인기, 수용 등의 측면에서 사회적 보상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미시체계는 부모의 풍부한 정보 제공과 안정적인 애착 제공, 또래 집단의 가치 있는 규범 수용, 성역할 정체성 확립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 이것은 어, 청소년의 발달을 촉진하며 미래 성공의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오 번에 보면 부모가 나왔습니다. 부모의 동그라미 치고요. 또래 집단이 나왔습니다. 또래 집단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가족 또래 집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중간체계 별표입니다. 미시체계 사이의 관계나 상황들 사이의 연관성을 말합니다. 미시체계 간의 연관성을 말한다 이 말이죠. 사례는 가족 경험과 학교 경험의 관계, 여기서 끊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학교 생활과 직장 생활의 관계, 여기서 끊어야 돼요. 가족 환경과 또래 우정 형성의 관계 등을 말합니다. 뭐와 뭐의 관계인데 뭐와 뭐에는 다 미시체계들이 들어있는 거죠. 가정에서 부모에 의해 거부된 청소년들은 그러면 끊어야 되겠죠. 학교에서 교사들과 긍정적 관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이라고 하는 미시체계와 학교라는 미시체계를 서로 연결해 놨잖아요. 이게 중간체계가 됩니다. 동그라미 이 번 별표. 중간체계는 미시체계처럼 실제적인 대인관계에 초점을 두지만 서로 다른 미시체계 간의 연결고리 또는 상호 호혜적 상승관계를 일관성 있게 강화하거나 갈등적인 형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례, 부모와 또래 친구의 가치관이 조화로울 수도 있고, 자, 부모, 또래 친구 이런 것들이 다 미시체계들이죠. 서로 연결해 놨습니다. 중간체계입니다. 또래들이 학업을 방해하고 부모가 자녀의 학업을 지원해주지 않는다면 청소년 개인의 학업적 성취를 일관되게 조화로운 형태를 어떤 어, 저해하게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간체계가 되겠습니다. 외부 체계입니다. 청소년의 외부 체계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하지 않을지라도, 왜냐하면 소속돼 있지 않으니까요. 이러한 의사결정은 청소년의 삶에 직접적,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외부 체계 의사결정은 청소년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할 수 없을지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사례는 부모의 직장세계의 밑줄입니다. 부모의 직장세계와 직장 상황은 끊어요. 청소년이 살아가는 조건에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모의 직장 상사는 부모가 어디에서 일할지, 무슨 일을 할지, 얼마만큼 벌지, 여가를 얼마나 갖게 될지 등을 결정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이 고스란히 또 청소년에게 영향을 주겠죠.
거시체계입니다. 일 번 별표, 각 개인이 속한 각 문화 동그라미, 문화적 특유의 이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제도 동그라미, 이런 것들이 나오면 거시체계입니다. 구체적으로 일반적인 문화, 정치, 사회, 법, 종교, 경제, 교육에 대한 가치관, 공공정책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부분이 바로 거시체계가 됩니다. 메마른 체형을 미와 성적 매력과 동일시함으로써 청소년들로 하여금 신경성 식욕부진증, 즉 거식증이나 신경성 폭식증과 같은 섭식장애를 초래할 수 있는데, 이와 같은 문제 행동은 거시체계, 가로, 즉 시작, 외모에 대한 문화적 기준의 왜곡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입니다. 문화의 동그라미, 이런 것들이 거시체계의 사례가 됩니다. 시간체계입니다. 환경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사회 역사적 환경의 양식을 포함합니다. 역사적 환경의 동그라미. 제가 역사적 환경만 써드렸습니다. 사례는 이혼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을 연구할 때 연구자는 이혼 후에 첫 일 년이 부정적인 영향이 최고조에 달하고 그 영향은 딸보다는 아들에게 더 부정적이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첫 일 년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역사, 시간적인 흐름이죠. 그 다음에 이혼 후에 이 년쯤 지나면 이 년의 동그라미. 자, 가족 간의 상호작용은 덜 혼란스럽게 되고 안정을 되찾게 됩니다. 사회문화적 맥락에서 볼 때 오늘날의 소녀들은 이십 년, 삼십 년 전과는 달리 직업을 갖도록 장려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이십, 삼십 년 전과 지금을 본 것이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시간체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확인 학습을 또 보면 스탠버그의 어, 사랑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사랑의 구성 요소는 열정, 친밀감, 헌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헌신과 동의어가 있어요. 책임, 결심이라고 하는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탠버그는 사랑이 어떠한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가에 대해 뜨거운 측면의 열정, 따뜻한 측면의 친밀함, 그리고 차가운 측면의 헌신, 의지, 책임, 결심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유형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별표. 유형 여덟 가지는 어, 밑에 그 다음에 보시면 삼각형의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친밀감만 있는 것을 호감이라 합니다. 좋아한다 라고 하잖아요. 좋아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는 친구 관계에서 느끼는 우정과 같은 것이다. 뜨거운 열정과 상대에 대한 헌신적인 행동은 없지만 가깝고 따뜻하게 느끼는 상태를 좋아함, 말하는 좋아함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좋아함 이퀄 호감이에요. 그 다음에 열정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홀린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열정만 있는 경우가 바로 이제, 어, 홀린 사랑, 어, 홀린 사랑 이런 것들이 도취성 사랑이라고도 하는데요. 대표적인 애가 첫눈에 빠진 사랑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이 유형의 사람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이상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정이나 친밀감은 없고 헌신만 있는 경우를 우리가 공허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어, 오랜 기간 서로를 감정, 서로가 감정적인 몰입이나 매력을 전혀 느끼지 못한 정체된 관계 속에서 사랑 없이 결혼 생활하는 부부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서로 친밀하여 열정은 느끼지만 의지가 없는, 즉 결혼과 같은 미래에 대한 약속이나 확신 없이 서로를 사랑하는 경우를 낭만적 사랑이라고 합니다. 영화 타이타닉의 남녀 주인공처럼 처음 보자마자 강한 전류에 감전된 것처럼 일시에 사랑의 불꽃이 타오르는 특징이 있는 것이 바로 낭만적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친밀함이라든지 열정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 열정을 느끼고 결혼할 결심이, 결심은 섰지만 친밀감이 형성되지 않은 경우를 얼빠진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얼빠진 사랑은 열정과 헌신만 있는 것입니다. 흔히 헐리우드식 영화에서 볼 수 있는 사랑으로서 만난 지 며칠 만에 열정을 느껴 약혼하고 곧바로 결혼에, 결혼으로 이루어지는 이러한 식의 사랑을 우리가 얼빠진 사랑이다, 이렇게 말해요. 친밀함이란 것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별표, 친밀함과 의지는 있으나 의지가 바로 헌신이라 했습니다. 열정이 없을 경우를 우회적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자, 열정이 없는 경우 이것을 우리가 우회적 사랑이다. 이것이 출제된 포인트입니다. 자, 영화 해리가 샐리를 만났을 때의 남녀 주인공처럼 상호 협조하는 친구 같은 감정을 갖는 사랑이 바로 우회적 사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정이 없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랑의 세 요소가 모두 결핍된 것을 가식적 사랑이라 하고, 사랑의 세 가지 요소가 균형감 있게 있는 것을 우리가 완전한 사랑, 성숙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칠 번 들어가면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사랑의 관계는 대체로 열정, 친밀감, 헌신 중 하나나 두 가지 요소만이 존재하, 존재하면서 지속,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모두 다 결핍된 것을 우리가 가식적 사랑이다. 좀 흔하진 않죠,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세 가지 요소가 이제 균형감 있게 있는 것을 보시죠. 세 요소 중에 열정은 관계 형성 초기에도 생길 수 있으나 친밀감이나 헌신 요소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세 요소를 두루 갖춘 완전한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흘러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도 뿌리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스텐버그의 사랑의 이론이라고도 하는데 밑에 보시면 열정, 친밀감, 헌신이 있다. 헌신의 동의어가 책임, 결심, 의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열정, 열정적인 감정, 신체적인 매력, 성적인 욕구를 증진시키는 동기가 되고요. 사람을 생리적으로 흥분하고 들뜨게 만듭니다. 그러나 열정은 강렬한, 강렬한 만큼 그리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식어서 사라지거나 다른 형태로 발전하게 되거든요. 친밀감입니다. 정서적인 연결감을 말합니다. 상대방과의 정서적인 연결감을 친밀감이라고, 친밀한 관계에서는 상대방과 함께 있으면 편안함을 느끼고 서로를 의지하고 잘 이해하게 됩니다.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나 일단 형성된 친밀감은 바로 사라지지 않고 서서히 사라집니다. 헌신, 책임, 결심입니다. 의지라기도, 의지라고도 하고요. 사랑의 사고적이고 인지적인 측면을 말합니다. 사고적, 인지적에 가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의식적인 결단, 의식적인 결단을 통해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결단 또는 결심, 책임감을 의미합니다. 어, 헌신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나 일단 약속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그 순간부터 구속력을 갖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헌신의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그림이 있는데요. 그 그림을 제가 이제 쭉 분석하면서 여기 앞에 있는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랑의 이론, 사랑의 삼 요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사랑의 삼 요소는 어, 친밀감, 그 다음에 열정, 그 다음에 헌신이 있다. 헌신의 동의어가 많았어요. 의지, 책임, 결심, 결단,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헌신과 동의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삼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자, 삼각형을 그렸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 보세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돌아가면, 자, 여기가 친, 여기가 헌, 여기가 열입니다. 암기법이에요. 친헌열 꼭 기억하세요. 자, 머릿속에 이것을 구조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이거는 따뜻함입니다. 따뜻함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헌신은 차가움을 말한다 했습니다. 차가움을 말한다, 말하는 것이 어, 헌신이다. 그 다음에 열정은 뜨거움을 말합니다. 열정은 뜨거움을 말한다. 자, 파란색으로 써보겠습니다. 이게 친밀함이다. 친밀감. 그 다음에 이것이 헌신, 이것이 열정이다. 자, 이 세 가지가 고루 있는 것, 세 가지가 골고루 있는 것을 우리가 성숙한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자, 세 가지가 모두 결핍된 거, 모두 결핍된 사랑을 우리는 가식적 사랑이다 라고 했어요. 가식적 사랑이다. 자, 지금부터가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첫 글자를 따서 암기법을 할 건데, 호, 우, 공, 호, 우, 공, 그 다음에 얼, 도, 낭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 동그라미 칩니다. 호, 우, 공, 얼, 도, 낭입니다. 자, 이제 하나씩 풀어드리면 되죠. 첫 번째가 호감입니다. 호감은 좋아함을 말합니다. 해석해 보세요. 이 그림을 보고 해석하세요. 열정과 헌신이 없고 친밀감만 있는 사랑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는 우애적 사랑이다. 우애적 사랑. 우애적 사랑에 대해서 해석해 보세요. 자, 이쪽에 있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는 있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돼요? 친밀감과 헌신은 있지만 열정은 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자, 이겁니다. 이거는 공허한 사랑입니다. 공허한 사랑을 해석해 보세요. 헌신만 있는 사랑이에요. 친밀함이나 열정은 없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얼빠진 사랑입니다. 자, 얼빠진 사랑을 해석해 보세요. 열정과 헌심 있고 친밀함이 없는 사랑이 됩니다. 자, 이것을 도취적 사랑이라 합니다. 도취적 사랑을 홀린 사랑이다 말합니다. 동의어입니다. 해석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열정만 있는 사랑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낭만적 사랑입니다. 낭만적 사랑을 해석해 보세요. 네, 헌신이 없는 다만 친밀함과 열정이 있는 사랑을 낭만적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정리가 되셨죠? 이 정도 아시면 스탠버그의 문제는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어, 호우공 얼도낭 이걸 꼭 외우시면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외우세요.